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번 학기에 건국대학교 로스쿨에 합격을 해서 입학을 한 학생에 대해서 인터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자율전공학부를 졸업하고 철학을 다전공하면서 이번에 건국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입시를 준비해서 다행히 이번에 건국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신입생으로 입학하게 된 학생입니다. 네,
혹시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리트 점수나 토익이나 학점 같은 게 어느 정도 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저 이제 리트 점수는 올해 시험을 본 게 이제 129점을 받았고요. 이제 학점은 4.5점 만점에 4.3에서 4, 98%였고, 이제 토익은 960이었습니다. 네.
이번에 지원은 혹시 건대 말고 딴 데 또 어디 한 데 있나요?
네, 건국대학교하고 이제 연세대학교 지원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또 리트 공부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 팁이라든지 알려주고 싶은 거라든지 이런 게 있나요, 그러면?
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리트 공부를 한 기간은 짧았었는데 굉장히 효율적으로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먼저 그래서 드리고 싶은 가장 큰 팁은 기출문제를 최대한 아껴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보통 입시 준비를 시작할 때 리트 이제 기출문제 중에서 전년도를 풀어보든지 아니면 가장 옛날 거 공부년도를 풀어보든지 한번 풀어보면서 자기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감을 잡고 그 이후에는 기출문제를 최대한 아끼면서 본고사 직전까지 최대한 아끼고 그리고 본고사 이제 한 달 전쯤에 시간을 정확히 재보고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전에 이제 다른 문제들 사설 학원이나 그런 것들이 많은데 문제의 질이 본고사랑 너무 많이 동떨어져 있더라고요. 이제 저는 학원 강의를 들어보지는 않고 모의고사만 가끔 봤었는데 모의고사를 풀 때랑 리트 본고사 기출문제를 풀 때랑 차이가 너무 많아서 기출문제를 최대한 아껴서 공부하라는 말씀을 제일 드리고 싶습니다. 네.
혹시 학점도 잘 나왔는데 학점 잘 받는 비법이나 이런 건 있나요?
네. 학점을 잘, 네, 결과적으로는 잘 받았는데, 잘 받는 비법은, 흔히들 이제 학점을 잘 받으면은 그게 성실함의 척도라고 교수님들께서 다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성실을 하도록 저도 노력을 많이 했고, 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4년 동안 다니면서 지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어요. 이렇게 열심히 조금 노력했던 부분이 제가 공부한 것도 한 거지만 교수님들께서 많이 좋게 봐주셔서 학점이 결과적으로 잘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성실하게 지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토익 공부 어떻게 했는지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아, 네. 토익 공부는, 저도 토익 공부는 조금 전략적으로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목표 학교를 정하고, 이제 모집 요강을 먼저 살펴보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토익 공부 시작을 했어요. 이제 건국대학교를 목표로 하고 공부를 했었는데 건국대학교는 950점 이상이면은 만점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저는 이제 제일 빨리 950만 넘기고 바로 다른 공부를 시작해야겠다 하고 이제 최대한 영어 공부에는 많은 시간을 뺏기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자기 목표를 준비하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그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자기소개서도 물론, 입학하는 학교, 이제 목표 학교가 정해지면은 각각 양식이 다 따로 홈페이지에 가면 다 나와 있어요. 그거를 보고서 준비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그 전에 제가 준비했던 방법은 자기소개서를 채우기 전에 먼저 제 <laughs> 길지 않은 인생이지만 25년에서 이제 20대 중반에서 그 이상들 다 되실 텐데 자기소개서 쓰실 때쯤이면은 한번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삶을 정말 형식이나 구애 없이 한번 쭉 적어봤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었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이렇게 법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나, 어떤 부분에서 나의 가치관이 형성이 되었나, 그런 거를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정말 쭉 적어봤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적어봤던 게 아마 텍스트 20장이 넘게 한번 적어봤었어요. 그렇게 적어보고 나서 오히려 그렇게 저의 스토리를 완성을 한 이후에 그 이후에 자기소개서 형식을 보면서 아, 이 부분은 이런 내용에 맞춰서 적용해서 쓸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취사 선택하는 방법을 써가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했었습니다. 네. 자기소개서 작성을 할 때는 제 개인적으로는 내용을 채우려고 급급해하는 자기소개서는 이미 조금 힘든 자기소개서가 될 것 같고, 오히려 어떤 내용을 빼야 될까 고민하는 자기소개서가 더 좋은 자기소개서가 될 것 같습니다. 짧지 않은 삶을 살아오셨을 것이기 때문에 하실 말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거를 한번 전부 정리를 해보시고 객관적으로 아, 이것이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겠다 하면서 취사 선택할 것, 강조할 것 강조하고 빼야 될 것 빼야 하고 이런 부분을 잘 준비하시는 게 자기소개서 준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면접 준비라든지 뭐 이런 거 어떻게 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면접 준비도 아까 이제 리트 준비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인데 저는 학원 강의를 전혀 듣지 않았었습니다. 이제 스터디도 전혀 안 하고 전부 다 독학으로 준비를 했었어요. 이제 면접 준비에 관련해서는 주로 이제 시사 이슈라든지 그런 부분을 크게 준비하지 않고 매일매일 그냥 뉴스를 열심히 보면서 뉴스를 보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이런 거를 짧게 한두 문장 정도로 제 생각을 써보지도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정리 정도만 해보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공식적으로 <laughs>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인터넷 댓글창을 보면서 찬반 양론이 나눠지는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거를 살펴보는 것도 이제 어떤 주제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유연성을 기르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에 있어서 내용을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하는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들어서 저는 이제 그것도 많은 연습을 했었습니다. 저는 거울 보면서 연습하기 뭐 그런 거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데 그렇게까지는 많이 하지 않고 예상 질문 정도를 하고 답을 키워드 중심으로만 외우고 그 이후에는 제가 계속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하는 방법을 열심히 노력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학부 시절부터 로스쿨 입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나 학생분들이시라면은 발표 때 이제 수업 때 발표를 혼자 열심히 해보는 게 그게 가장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마지막으로 뭐 로스쿨 준비하는 사람들이라든지 뭐 학생들에게 뭐 당부하고 싶은 거나 뭐 팁이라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갓 신입생인 입장으로서 제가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결과를 얻어서 이제 로스쿨에 입학하게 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사람마다 공부하는 방법이 1,000명의 학생이 있으면 1,000명의 공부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지만 저랑 완전히 반대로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모두 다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들어보고 자기가 취사 선택해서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출문제를 최대한 아끼라고 했지만 기출문제를 오히려 최대한 반복하면서 풀어보는 경우가 자기에게 맞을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빨리 자기한테 가장 먼저 맞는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와 동시에 너무 공부에만 매달리지 말고 오히려 이제 로스쿨 리트 학습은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좀 감을 떨어진다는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만의 확실하게 쉬는 방법도 마련해 가면서 입시 준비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